해변에 웬 농어가 손질해 보겠습니다. 해변에 농어라. 이게
가위바위보. 농어 저건 왜 저렇게 하냐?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아가미 있죠, 아가미. 그리고 이 앞에 보면 아가미 작은 선이 있어요. 여기 척추랑 요 선하고 만나는 부위, 요 부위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아니, 척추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지나가고 요 만나는 선, 요 위쪽 척추 바로 옆에 보면은 뇌가 있어요. 뇌. 그 뇌를 찌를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 미안해.
나도 미안해.
자, 이렇게 찌르면은 이제 파닥파닥 거렸던 걸 멈추고 입을 쫙 벌리거든요. 한번 찌를 때 초반 아까 잠깐 살짝 벌렸다가 다물었는데 그거 이제 눈동자가 커지고 입을 벌리고 그러면 된 거예요.
으아!
이게 입캐심이고 여기 척추가 가끔 보면은 머리를 때려가지고 이 아가미 쪽에 칼을 찌르잖아요.
아닌가? 어찌, 아니, 모르겠다. 이 부분이 아닌가? 어, 들어갔다. 입 벌렸다. 오케이.
찌르면서 심장에 피의 막아주는 거예요.
아닌가? 제대로.
이걸 차단을 시키고 전체적으로 혈액이 몸속에 이렇게 도는 거를 차단을 시키고 그러면서 접근을 통해서
설아, 여기. 이쪽에. 아니, 이쪽인가? 여기 아이가? 여기 아이가, 이 새끼야.
자, 다른
여기 아이가? 어디고?
하고
위치가, 이씨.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아가미랑 척추가 만나는 선, 여긴가?
다른 방법이라고 하면은
미안하다.
수모토식을 해가지고 그래서 반대를 해야 되는데 다른 거는 그냥 피가 빨려요.
미안해. 친구야. 미안해. 미안해.
찔러서 자르고 해주면
어?
보면은 신경이 있어요. 신경. 그 신경을 파괴를 하는 건데,
신경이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서 살아서 움직이냐? 척추.
자, 여기 꼬리를 보면은
이쪽에. 이쪽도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
요 하얀 보이시죠? 하얀 거. 이게 척추예요. 척추고 위에 아래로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 구멍, 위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아래쪽 여기 이제 혈관, 그리고 위쪽이 신경, 요 위쪽에 이러면,
이쪽인가? 하. 응.
자, 신경을 이렇게 파괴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통 머리에 이렇게 송곳을 뽑아가지고 하잖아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앞에서 머리 쪽에서 하냐 꼬리 쪽에서 하냐 큰 의미는 없어요. 둘 다 척추 신경을 파괴하는 거에는 의미는 똑같으니까 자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가끔 보면은 여기 송곳을 이렇게 딱 찌르는 것을 이케시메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건 이케시메가 아니에요. 이건 단지 와이어줄을 넣기 위해서 머리에 구멍을 내는 거지, 이케시메는 우리 뇌를 파괴하는 게 이케시메지, 단순히 이걸 뽑는다 그래서 뇌가 파괴되진 않아요. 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비닐을 칠 건데, 비닐을 왜 치냐, 껍질을 벗기는 건데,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잖아요. 그래도 물어보신 분들 또 계세요. 그래서 또 대답을 해드릴게요. 비닐을 안 치면은 칼이 잘 안 들어가요. 칼도 상하고 잘 안 들어갈 뿐더러 또 이 비닐을 벗기고 나서 그 껍질은 뭐 제가 매운탕으로 쓰던가 아니면 데쳐서 쓰던가 하거든요. 그러면 좀 활용도가 있어요. 근데 비닐이 붙어 있으면 활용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비닐을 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뇌에 딱 들어가면은
비닐을 치느냐 안 치느냐 그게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어차피
간다 했는데 왜 안 가노, 이 새끼는.
그건 각자 자기 본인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거고, 나쁘다 안 나쁘다 이런 기준은 없어요. 오로지 이걸 잡는 사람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그런다고 막 다른 분들 왜 너는 비닐 안 치냐 그 사람을 비난할 필요는 없는 거고, 그 사람 나름대로 자기 방식대로 하는 거니까. 저는 이제 비닐 치는 게 익숙하고 제 이제 회 손질하는 스타일도 그러다 보니까는 비닐을 무조건 치고 하는 거예요.
미안하다. 네가 재수가 많이 없었구나.
자, 머리를 뗄 때는 칼이 일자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요 부위
자, 이제 실도를 시작해보자.
그냥 칼로 이렇게 자르시는 분도 계시고 뭐 손으로 뜯어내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여기 척추에 칼 끝을 대고 이렇게 돌려요.
아직도 살았니? 너 아직도 살았니?
칼 날을 위로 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심장.
자, 여기 살짝 넣어서 돌리고 다시 한번 살짝 넣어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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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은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응.
자, 이렇게 밀어내시면 돼요. 처음에 들어갈 때 이렇게 돌려가지고 떼내고 이런 식으로 밀어내시고. 자, 여기 살짝 요 정도, 요 끝에 뼈 있죠, 요 뼈가 요 안쪽까지 깊게 들어가 있잖아요.
적출아, 꺼져.
그만큼만 칼집을 넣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요렇게 됐죠? 요거를 당기면 돼요.
알아, 심장이 안 질렸구나.
자, 이렇게 빠지죠?
아이고, 이 심장이 아직도 살아, 이 새끼야. 야, 아이고.
빠지면은 제가 항상 보면은 여기를 잘라내잖아요. 이렇게. 이거는 왜 잘라내냐면은 껍질 벗길 때 이거 걸려요. 지저분해 보이고. 그래서 걸리지 말라고 미리 이렇게 손질을 살짝 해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미트 페이퍼. 네, 깨끗이 물기 닦아주면 돼요.
대가리, 심장도 제대로 못 지르고, 피를 좀 제대로 못 빼붙네.
자, 이 물기 닦는 것도 뭐 솔직히 안 닦아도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도마에 물기를 되도록이면 없게 하는 게 제 스타일이라서 있잖아요. 이렇게 왼손으로 여기를 받쳐주는 거예요. 받쳐서 여기를 살짝 이렇게 평평하게, 여기가 밑으로 안 내려가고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칼집을 한번 살짝 주고, 여기 마찬가지 이쪽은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여기가 살짝 벌어지잖아요. 그냥 일자로 이렇게 쭉 뜯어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살짝 돌리는 거예요. 살짝 이런 식으로. 중추까지 이렇게 왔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꼬리에서 중간뼈까지. 중간 어디? 여기. 딱 이렇게 놓고 쭉 당기시면 돼요. 머리 쪽으로. 네, 됐죠? 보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당겨도 되는데 잘못 당기면은 잘 찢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